어서 오세요.
세 분이세요?
아, 그게 세 명이긴 한데.
네.
이쪽으로 들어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세팅 하나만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잠시만요. 금방 준비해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이런 말도 못해서 어떡해?
몰라.
여보!
미안해. 많이 놀랐어?
브레이크를 그렇게 밟으면 어떡해.
뒤에 차가 당신 욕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안 돼! 욕 나빠! 미안해요.
주황불 금방 바뀌었었는데 그 정도는 가도 되는 거 아니야?
그러게 말이야.
안 되지.
그러다가 반대 차선에서 출발했으면 어떡하냐?
나중에 운전대 잡으면 절대 주황불에 가면 안 된다. 순식간이야.
아빠 최고네!
아빠 최고야?
응! 그런데 방금은 엄청 놀랐어.
그지. 우리 도아 조수석은 처음 타니까.
위험하다니까.
하지만 오빠가 궁금하게 했잖아.
<laughs> 그렇지. 누가 게임을 엄청 해서 도아 궁금하게 했지?
아니, 뭐. 그래, 다 내 잘못이네.
<laughs> 오빠 바보. 아, 초록불.
좋아. 자, 그럼 다시 달려볼까?
응, 출발.
우리 도아 곧 20살이네.
그쵸. 우리 꼬맹이 이제 다 컸지.
보고 싶네.
아, 이번엔 산에 가는 거죠? <laughs> 승아 좋겠네.
아, 그거 말인데. 산에 말고 바다에 가는 거 어때?
어? 왜?
우리 딸 바다 좋아했었잖아.
그렇지. 그래도 이번엔 산에 가는 게 좋지 않을까? 승아가...
아니야, 괜찮아. 다음에 가면 되지.
그래, 뭐 어떠냐?
어딜 가나 어차피 똑같은데 뭐.
예.
<laughs> 도아가 엄청 좋아하겠네.
도아 이제 성인인데 뭘 해줘야 되려나?
생각해둔 거 있어요?
고민이 좀 되네.
아, 신년에 승아 생일도 있겠다. 같이 파티하는 거 어때?
좋네.
따로따로 하자.
왜? 같이 하면 좋잖아.
그래도 승아랑 도하랑 똑같나?
네, 그러면 따로 하죠.
아니면 이번 생일은 네가 좀 양보하는 게 어때?
아, 그래도 그날 이후로 제대로 챙겨주지도 못했는데. 응?
도하는 이번 연도에 막 20살이잖냐. 오빠가 이해해줘야지.
그치만.
괜찮아. 친구들이랑 놀면 돼. 친구들이랑 이미 약속 다 잡아놨.
무슨 소리니?
이번엔 도하 파티해야 하는데 다 모여야지.
네, 알겠어요.
승아야, 넌 왜 생일이 1월 1일이냐?
여보, 말을 그렇게...
왜? 맞잖아.
그러게요. 전 왜 그날 태어났을까요?
너도 그렇게만 말하지 말고.
계속 받아주니까 너희 아빠가 그러는 거 아니야.
틀린 말 하나 없어.
그렇죠. 되게 아쉽겠네요. 조수석에 내가 앉았으면 내가 뒤졌을 거 아니에요.
뭐?
먼저 갈게. 천천히 오세요.
아, 승아야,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 알잖아. 응?
모르겠는데 그런 뜻이 아니면 뭔데?
아들, 아빠는 그런 게...
아니면! 그러니까 그냥 갈게.